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플로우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시간은 목요일 오후 두 시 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플로우 같은 경우에 자리가 굉장히 좋아요. 윗꼬리 달고 내려왔었지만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는데 보통 이런 움직임에서는 속도가 확 붙기 마련이거든요. 사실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아, 너무 많이 빠졌어요. 물론 모든 코인들 마찬가지지만 많이 빠진 만큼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 코인들이 여기 육십일선까지는 올라온 상태인데 아직 플로우 못 올라왔죠. 그 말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씨피아이 발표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 확대되는 타이밍 미리 알고 계셔야 합니다. 플로우 시작합니다. 네, 우리 구독자 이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렇게 구독 중이라고 저한테 캡처 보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 기프티콘 보내드립니다. 사실 유튜브 해보니까 그렇게 뭐 큰 돈도 안 되고 우리 구독자 형님들, 누님들하고 뭘 나눌까 생각하다가 커피 한 잔이 뭐 엄청난 도움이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구독자분들하고 뭔가 나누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 중이라고 우리 구독자라고 저한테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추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열 시 반 우리 주목해야 되겠죠. 소비자 물가지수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요 수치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지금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거는 작년 십이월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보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물가가 육 점 오 퍼센트 올랐다. 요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 십일월과 비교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과 비교해서 십이월은 물가 변동이 없을 거다. 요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보다 조금 낮게, 예를 들어서 육 점 사 아니면 육 점 삼 요렇게 나오고, 요거는 영 아니면 혹은 마이너스 영 점 일 이렇게 나오면 완전 시장 급반등할 거예요. 진짜 우리가 이거를 기대해야 되고 이 영 점 일 퍼센트 차이의 수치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지표가 하나 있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지금 결국에 고용과 물가 두 가지 목표를 연준이 쫓고 있거든요. 요거 두 개 관련해서 지표가 오늘 다 나오기 때문에 오늘 밤 열 시 반에 시장 변동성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죠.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어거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십사 점 사 퍼센트 요렇게 수익을 보셨고, max 천만 원까지 매수하세요. 그리고 오늘 단타로 끝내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천만 원 매수하신 분들 백사십사만 원 꽁돈 챙겨 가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올라가요. 시장 올라가는데 사실 이럴 때 수익을 봐야 되는 게 장이 또 조금 주춤한 타이밍이 반드시 오겠죠. 그때 버티려면 지금 수익 무조건 많이 봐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오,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어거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플로우 네 시간짜리거든요. 여러분 네 시간짜리가 중요한 이유가 하루에 여섯 개가 나오고 그러면 일봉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봉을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네 시간짜리 지금 흐름 괜찮고 어젯밤 자정을 기점으로 해서 네 시간짜리는 정배열이 됐어요. 정배열이 됐다라는 건 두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첫 번째는 정배열을 유지하면서 계속 올라간다라는 것. 두 번째는 정배열이 깨진다라는 건데 정배열된 지 이제 열네 시간 됐어요. 그럼 당연히 더 유지가 될 수밖에 없고 플로우 추가 상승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짜리도 보세요. 한 시간짜리도 이렇게 물결치도 올라가는데 이런 횡보하는 구간 막 천 원 밑으로 내려가고 구백육십 원대까지 내려갔다가 또다시 올라오죠. 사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고비일 수도 있는데 이런 조정 파동을 잘 보내야 돼요. 한번 끊고 기다렸다가 또 먹고 이러면 단타로 대응하면 지금 두 번째 수익이 가능하죠. 그리고 지금 이게 한 시간짜리로 치면 상승 삼 파예요. 분명 더 올라갈 거고 앞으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뭐 이클도 그렇고요, 에이다도 그렇고요. 지금 육십일선 위에 안착을 했어요. 그러면 추세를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플로우 지금 천이백사십오 원 요 정도까지 더 올라가야 되고 여기까지 올라가도 지금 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죠. 여기에서부터 방향이 잡힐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일선 안착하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물타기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은 단타 대응하는 게 사실 더 빨라요. 왜냐면 시장 수급이 조금 약하거든요. 시장 수급이 약하니까 돌고 돌고 돌아요. 그래서 물타기보다 내가 안 들고 있는 코인들, 여러분들 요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지금은 내가 관심 있어 하고 좋아하는 코인 무조건 난 얘만 공략할 거야. 이거보다 뭘 사든 상관없고 돈만 벌면 된다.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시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유리하고 훨씬 더 빠릅니다. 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손실도 이렇게 납니다. 이건 아셔야 돼요. 근데 손실은 이 퍼센트로 짧게 끊어가고 이런 수익 본다면 당연히 계좌 늘어나겠죠. 질 때 잘 져야 돼요. 그리고 손절을 짧게 잘해야 돼요. 그래야 다른 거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지금 우리 개인들 돈 벌면서 멘탈 잡아야 됩니다. 그거 제가 책임지고 도와드릴 겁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 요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수익 보면서 멘탈 잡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거 같은 경우에도 끊고 나서 지금 또 내려왔어요. 지금은 단타가 유리하고 오늘 밤 씨피아이 결과 따라서 올라가는 코인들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은 무조건 닥치고 수익, 닥치고 공격, 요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오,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어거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